안녕하세요, 까미입니다. 오늘은 저랑 주스, 오렌지 주스 만들 건데 어딨냐, 주스, 주스. 어, 여기 있구나. 여기에 신청이 들어왔어요. 할게요. <clears throat> 일단 준비물은 오렌지 토핑. 저 오렌지 주스 만들 거니까 오렌지 토핑 저 이렇게 일단 꽂아왔고요. 컵. 전 그리고 얼음도 추가할 거라서 얼음 토핑과 이쑤시개, 실키펄즈, 물감. 저 레진 아니면 우드라본드 준비해주세요. 저 레진 좀 아까워서. 그랬잖아. 응. 근데 우드라본드 쪼그라들거든요. 어떡하지?
그냥 해.
좀, 좀 여기까지 한 다음에 할까?
그냥 해.
<clears throat> 좀 많이 짤게요.
음, 힘들겠다.
손에 힘이 없어요. 와, 지루해.
그냥 부어. <laughs>
그거 확 부어질 것 같아서 그렇지, 내가.
역시 결국에는.
부는 것이
어떡해.
괜찮아. 안 나와.
지루.
<laughs> 아, 무서워. 뭐야? 아까 무슨 소리 났잖아.
야야야야야, 조심해.
그만해! <laughs> 됐다.
양이 좀만 좀 더 더해야 될 것 같은 기분.
이야!
물 같아.
이게 우리 뭘 만들까? 근데,
오렌지 물은 또 뭐야? 그럼 오렌지를 왜 꽂으셨어요, 그럼?
근데요, 여러분, 제가 진짜 얼음물은 신청이 맞긴 맞거든요? 그리고 얼음물 만들겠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 영상을 다시 찍을 수 없어요. 왜냐면,
벌써 부었으니까. 그 정도쯤은 눈치껏 알아서. 좀 더 부어야 될 것 같은 이 기분은 뭐지?
좀 이따 보세요. 저, 저 김 빠지거든요, 지금?
네.
<laughs>
물감도 필요가 없게 되었군.
있으시면 필요하다다다다! 아, 아니야.
이쑤시개도 필요가 없어요.
이렇게 얼음 토핑 쑤셔 나올 때 필요해.
아,
저번에 만든 됐거든요.
자연스러운 기포도 있어야 좋아요.
님이나 남이사. <laughs> 톡, 톡.
이건 진짜 네모나다.
너무 얼음 토핑이 큰 것 같기도 하고. 빅 사이즈.
빅 사이즈. 죄송합니다.
나도 집에 가서 만들어야지, 얼음을.
옆에 계신 분은 누구냐면요, 미니 은두님이세요.
찍어서. 나 집에 가서 진짜 얼음을 만들어서 마셔야지. 야.
와!
그래서 내가 뒤로 말했지.
아, 섞을 때 뒤로 말했지. 납작한 얼음이다. 일단 얼음 토핑도 제대로 네모나게 만들 거예요.
또 흔들리네요.
흔들흔들.
초점이 좀 안 맞는다.
다 있는데 초점은 무신. 무신. <laughs> 얼음이 너무 밑에 있잖아!
위에 가득 채워. <laughs>
이거 얼음물 신청해주신 분은 비제이 윤혜님입니다.
타스에서 왔죠?
음.
나라면 그냥 막 넣을 것 같아.
두 개만 더. 근데 왜 내가 또 꺼냈냐? 더 꺼냈냐, 왜? 왜 또 꺼냈냐?
속으로 점점 들어가.
들어가? 헛! 아. 실이 됐어. 이렇게 해서 실이 되는 거야.
이거 좀 더 넣어, 토핑.
됐거든요? 더럽게 많거든요? 넣으세요. 아씨, 실! 이렇게 해서 얼음물 만들기였고요. 오늘 되게 간단하지만 좀 시간이 걸렸네요. 원래 이거 일 분 채 안 걸리는 그런 거였을 것 같은데 비제이님 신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바이.